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아, 저희 아이가 자고 있어갖고 자고 있는데 계속 깼다가 잤다가 이래갖고 지금 조금 목소리를 낮춰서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아주 재밌어요. 나스닥도 많이 떨어지고 암호화폐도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 어, 아까 전에 사천만 원이더니 다시 또 폭락하네. 와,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오 일 전에 오만 칠천 원, 오천칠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삼천구백, 아까 전에 삼천육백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니. <laughs> 오 일로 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고 오늘도 와, 하루에 십팔 퍼센트. 아까 전에 보니까 막 마이너스 이, 삼십 퍼센트 막 이러던데 정말 암호화폐를 거래하려면 멘탈이 정말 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수익을 본 분들이 많죠. 뭐 암호화폐로 그 은퇴하신 분들도 막 있다고 막 여기저기 나오고 그러던데, 와, 육천사백만 원에 사신 분들은 지금 많이는 없겠죠. 그런 분들은. 칠천만 원도 있었네요. 와, 이때 사신 분은 지금 많이 힘들겠네요. 물론 이때 지금 일 년 후, 오 년으로 치면 뭐 이때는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지금 어 이거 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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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laughs> 어 나스닥도 조금 오늘 많이 떨어지네요. 음, 구독자분이 비엠이제트 이것도 보니까 얘네들이 다 저는 이티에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티에프가 아니라 씨이에프, 씨이에프더라고요. 씨이에프는 이티에프랑은 조금 다른, 그러니까 저도 잘 <laughs> 모르겠는데 뭐 수수료가 좀 더 세다 뭐 그런 거 같아요. 그리고 그 펀드 매니저가 조금 더 이 액티브하게 이걸 조절을 한다. 이티에프는 딱 정해진 규칙대로만 딱 사는데 씨이에프는 좀 이렇게 펀드 매니저가 좀 조절을 할 수 있고 그런 거 아닌가요? 음, 잘은 모르겠는데, 어, 근데 씨이에프가 역시 그 이티에프는 딱 구성 상품만 있다 치면은 씨이에프는 좀 뭔가 전문가들이 조절을 해주니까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또 대부분이 블랙록에서 나온 거는 먼슬리예요. 배당, 배당이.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좋고. 근데 지금까지 시장이 좋았으니까 저렇게 좋은데 앞으로도 계속 그러려나? 그래서 비엠이제트 블랙락 헬스 사이언스, 그러니까 건강과 관련된 과학, 과학 회사들인가? 기술 회사들? 음, 이런 것도 근데 미래에는 되게 좋지 않나요? 알콘? 다 모르는 회사인데 음, 좀 좋아 보여요. 얘도 배당도 잘 주고. 어저께 봤던 비에스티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비에스티도 마음에 들고 비엠이제트도 마음에 들고, 아, 블랙락이 굉장히 좋은 이 씨이에프를 많이 갖고 있네요. 얘네밖에 없나? 좀 더 이렇게 어, 얘네들 씨이에프들을 좀 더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도 있을까요? 아, 요, 요건가? 아, 요거, 요거. 아, 요것도 있네. 빅, 빅. <laughs> 뭐지, 얘네들은? 어, Innovation and Growth. 어, 이거는 회사가 안 나와 있어요, 아예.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아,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돼 있어서 포트폴리오. 얘네들은 어떤 회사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줘야 되지 않나? 아니, 안 알려주고 이렇게 어떤 회사가 들어있는지. 어우씨. 어, 얘 배당을 얼마 주는지도 모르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혁신과 성장. 음, 오늘 완전 폭락하네. <laughs> 어, 이십 달러로 시작했는데 지금 십구 점 이육, 이육이에요. 이구예요. 오, 얘도 배당 주나? 음, 아, 새로 나온 파이프라인이구나. 아, 따끈따끈한 애인가 보네요. 음, 그 어떤 회사들이 들어있는지 좀 알면은 좀 더 그, 좀 땡길 텐데, 모르겠다. 저는 오늘 그 비에스티 살 겁니다. 비에스티. 비에스티랑 얘도 좀 사고 싶네요. 비엠이제트. 아, 두 개다가, 두 개 다 씨이에프고 그 월배당이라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얘는 시초가 원래 이십 달러로 시작해서 지금 이십육 달러 많이 안 올랐네요. 아, 얘 사야 되겠다. 씨이에프, 앞으로 좀 씨이에프를 좀 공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비에스티. 비에스티는 하나 사고 오십오로 놓고.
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어? 어, 됐다. 어, 왜 지금 소, 아, 소리 꺼놨구나. 그리고 비엠이제트. 어, 비엠이제트도 좋아 보여요. 두 개 사야죠. 이십육 점 오로 놓고.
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음, 어, 오늘 이 비엠이제트도 마음에 들어요. 월배당. 어, 씨이에프, 앞으로 씨이에프 좀 알아보면서, 어, 운용 수수료 여기는 없다는 게 아니라 표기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입니다.